여러분, 지금 당장 하시던 일을 멈추고 제 목소리에 집중해 주십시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주머니 속에서 소리 없는 강도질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2026년 오늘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단순히 물가가 좀 올랐네 수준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상 유례가 없는 부의 대청소입니다. 매달 꼬박꼬박 빠져나가는 건강보험료, 이제는 희망 고문조차 되지 않는 국민연금, 그리고 자고 일어나면 바뀌어 있는 마트의 가격표까지. 지금 여러분이 은행에 모셔둔 그 소중한 예금과 적금이 사실은 여러분을 가장 처참한 가난으로 몰아넣는 지옥행 급행열차 티켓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국민연금 고갈설은 이제 더 이상 먼 미래의 괴담이 아닙니다. 2026년 현재 인구 구조의 절벽은 이미 무너져 내렸고 국가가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져 줄 것이라는 믿음은 처참히 깨졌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은 운이 좋으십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주식 사라는 뻔한 조언이 아닙니다. 전 세계 부의 80%를 독점할 디지털 지주회사들의 등에 올라타 단 1원의 세금 누수 없이 20억 자산가로 가는 자동 수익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생존 전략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2026년 AI 대변혁이 내 돈에 미칠 영향 세 가지를 완벽히 이해하게 될 것이며 당장 내일부터 여러분의 계좌가 돈을 벌어다 주는 기계로 변하는 기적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특히 영상 후반부에서는 전문가들조차 자기들끼리만 몰래 실천하고 있는 국가가 합법적으로 허용한 절세 마법 주머니 활용법을 아주 상세히 공개할 예정이니 단 1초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죽어라 일해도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할까요? 성실함이 부족해서일까요? 아니면 운이 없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은 누구보다 성실하게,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오셨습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싸우고 있는 운동장 자체가 완전히 기울어져 있다는 겁니다. 과거 우리 부모님 세대에는 은행에 돈만 넣어둬도 집을 사고 자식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금리가 10%, 15% 하던 시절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2026년의 금리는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괴물 앞에서는 그저 좁은 개천 수준에 불과합니다. 물가가 5% 오르는데 은행 이자가 3%라면 여러분은 가만히 앉아서 매년 자산의 2%를 도둑맞고 있는 셈입니다. 이것을 저는 침묵의 학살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의 계좌에서 돈의 숫자는 그대로일지 몰라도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가치는 매일 밤 스탈린그라드 싸대기 갈길 정도의 처참한 속도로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국민연금은 이제 사실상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들어오는 돈보다 나갈 돈이 기하급수적으로 많은 이 폰지 사기 같은 구조에서 2030세대와 40세대는 이미 내 노후는 내가 챙겨야 한다는 냉혹한 현실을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국가가 내 노후를 책임져 줄 거라는 막연한 기대는 이제 버리십시오. 그 기대야말로 여러분을 가장 빠르게 빈곤층으로 떨어뜨리는 족쇄입니다. 이제는 각자 도생의 시대입니다. 내 돈은 내가 지키고 내 자산은 내가 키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거대한 파도 속에서 어디로 대피해야 할까요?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개념이 바로 디지털 지주회사입니다.
과거의 부자들이 강남에 땅을 사고 빌딩을 세워 임대료를 받는 지주였다면 2026년의 새로운 부자들은 디지털 세상의 길목을 장악한 기업들의 주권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엔비디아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를 단순히 주식 종목으로 보지 마십시오. 이들은 AI라는 거대한 제국의 인프라를 독점하고 있는 현대판 영주들입니다. 자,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 아이폰으로 뉴스를 보고 업무 시간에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를 이용하며 퇴직금을 굴리기 위해 AI 알고리즘의 도움을 받을 때마다 여러분은 이 기업들에게 보이지 않는 통행료를 지불하고 있는 겁니다. 전 세계 수십억 인구가 매일같이 이들에게 돈을 갖다 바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 기업들의 주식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은 이제 돈을 내는 소비자가 아니라 전 세계로부터 임대료를 걷어들이는 디지털 지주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부의 추월차선으로 갈아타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이런 고민을 하실 겁니다. 알겠는데 어떤 종목이 오를지 내가 어떻게 알아? 엔비디아가 거품이면 어떡하지? 정말 합리적인 의문입니다. 개별 종목 공부에 인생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천재적인 경영자들보다 똑똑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나스닥 100 알고리즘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필요한 겁니다. 나스닥 100은 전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상위 100개 기업을 모아놓은 인덱스입니다. 이 시스템의 무서운 점은 바로 자연 선택입니다. 성장이 멈춘 기업은 가차없이 퇴출되고 그 자리를 엔비디아나 테슬라 같은 새로운 괴물들이 채웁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도 나스닥이라는 거대한 인큐베이터는 끊임없이 승자만을 골라 담습니다. 하락장이 오면 어떤가요? 오히려 기회입니다. 부실한 기업들이 걸러지고 더 강력한 독점 기업들이 탄생하는 과정이니까요. 여러분은 그저 이 승리자의 시스템에 올라타기만 하면 됩니다. 젠슨 황이나 팀 쿡 같은 천재들이 여러분의 은퇴 자금을 대신 굴리게 만드십시오. 하수는 자기가 직접 종목을 찍으려다 망하지만 고수는 이기는 판을 짜놓고 기다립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고수의 게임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반전이 나옵니다. 수익만 내면 장땡 아닌가? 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은 아직 하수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투자를 할 때 가장 무서운 적은 하락장이 아니라 바로 세금입니다. 열심히 1억 원을 벌었는데 국가에서 세금으로 2천만 원을 떼어간다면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피 같은 내 돈이 세금으로 줄줄 새나가는 걸 방치하는 것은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특히 2026년부터는 금융투자소득세와 각종 과세 체계가 더욱 촘촘해졌습니다. 수익률 20%를 내고 세금 20%를 내면 여러분의 실제 수익은 예금 이자보다 조금 나은 수준으로 쪼그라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의 핵심 중의 핵심, 절세 마법 주머니 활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활용해야 할 도구는 딱 두 가지, ISA와 연금 계좌입니다. ISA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의 약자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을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면죄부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이 계좌 안에서 발생하는 수익은 일정 한도까지 세금을 단 1원도 내지 않습니다. 심지어 한도를 넘더라도 아주 낮은 세율로 분리과세됩니다. 나스닥 100 ETF를 일반 계좌에서 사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그 행동을 멈추십시오. 똑같은 종목을 ISA 계좌에서 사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시작부터 15.4%의 확정 수익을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10년 뒤, 20년 뒤 이 세금 차이가 복리로 굴러갔을 때의 결과는 수억 원의 자산 차이를 만듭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전략입니다. 하지만 ISA가 단기적인 방패라면 연금저축과 IRP 계좌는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줄 거대한 성벽입니다. 이 계좌들의 진짜 위력은 당장 내 주머니에 현금을 꽂아주는 세액공제에 있습니다. 연간 900만원까지만 넣어도 매년 연말정산 때 100만원이 넘는 돈을 현금으로 돌려받습니다. 여러분, 900만원 투자해서 앉은 자리에서 100만원 넘게 버는 투자가 이 세상에 또 있을까요? 없습니다. 이것은 국가가 국민연금을 못 챙겨주니까 제발 너희가 직접 노후 준비해라. 대신 세금은 깎아줄게라고 던져준 치트키입니다. 게다가 이 계좌의 진정한 마법은 과세 이연에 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수익이 날 때마다 떼어갔을 세금을 수십 년 뒤 연금을 받을 때까지 뒤로 밀어줍니다. 그 세금으로 나갈 돈까지 다시 재투자되어 복리의 마법을 부리게 되는 것이죠. 상상해 보십시오. 매달 100만원씩 나스닥 100에 투자하고 여기서 발생하는 절세 혜택과 세액공제 환급금을 다시 재투자한다면 2026년부터 시작된 이 엔진은 20년 뒤 여러분을 20억 원 이상의 자산가로 만들어줄 자동 수익 파이프라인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희망 고문이 아니라 수학적 데이터가 증명하는 확정된 미래입니다. 물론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지금 시장이 너무 고점 아닌가요? 전쟁도 터지고 경제 위기가 온다는데 지금 들어가는 게 맞나요? 여러분, 역사적으로 시장은 언제나 공포를 먹고 자랐습니다. 10년 전에도 20년 전에도 사람들은 항상 지금은 고점이다, 위기가 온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습니까? 자본주의는 언제나 혁신을 통해 그 위기를 극복하고 우상향했습니다. 2022년 하락장 때 무서워서 도망친 사람들과 오히려 그때를 기회로 삼아 수량을 모은 사람들의 인생은 지금 완전히 갈라졌습니다. 시장의 타이밍을 맞추려 하지 마십시오. 그건 신의 영역입니다. 우리 같은 평범한 투자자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시간이라는 무기를 사용하는 겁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기계적으로 수량을 모아가는 사람, 즉 시간의 지주가 되는 사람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2026년은 AI 혁명의 초입기입니다. 100년 전 자동차가 마차를 대체하고 전기가 어둠을 밝히던 시절과 같습니다. 지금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에 올라타지 못하면 여러분의 자녀 세대에게는 더 이상 계층 이동의 기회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자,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며 여러분이 당장 실행해야 할 액션 플랜 3가지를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여러분의 계좌 현황부터 파악하십시오. 은행 예금이나 적금에 잠자고 있는 돈이 있다면 그것은 인플레이션이라는 도둑에게 매달 상납하고 있는 돈입니다.
그 돈을 당장 깨워서 일을 시키십시오. 둘째, 아직 ISA 계좌와 연금저축 계좌가 없다면 오늘 당장 스마트폰을 켜고 개설하십시오. 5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5분의 투자가 여러분의 노후 50년을 결정합니다. 셋째, 나스닥 100이나 S&P 500 같은 검증된 미국 인덱스 ETF에 자동 이체를 설정하십시오. 매달 월급날 여러분의 감정이 끼어들 틈도 없이 기계적으로 돈이 나가게 만드십시오. 여러분의 의지력을 믿지 마십시오. 시스템의 강제성만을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부자는 단순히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내 시간을 내가 온전히 통제할 수 있는 사람, 즉 시간의 자유를 얻은 사람이 진짜 부자입니다. 70세, 80세가 되어서도 폐지를 줍거나 경비 일을 하며 생계를 걱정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사랑하는 가족들과 전 세계를 여행하며 여유로운 노후를 즐기고 싶으신가요? 그 선택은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난 뒤 여러분의 손가락 끝에 달려 있습니다. 2026년의 혼란스러운 경제 상황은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지옥이지만 준비된 자에게는 평생 한번 올까 말까 한 부의 기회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디지털 지주회사 전략과 절세 시스템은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줄 가장 튼튼한 방파제가 될 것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정보가 여러분의 계좌와 인생의 거대한 소용돌이를 일으키는 시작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대본의 내용은 근거 있는 경제 지표와 세법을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으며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확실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의 투자 전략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뜨거운 토론이 대한민국 전체의 경제지능을 높이는 밑거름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날카로운 데이터와 실전적인 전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2026년 하반기 엔비디아의 뒤를 이어 AI 반도체 시장을 뒤흔들 저평가 우량주 세 곳을 집중 분석해 드릴 예정이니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당장 여러분의 계좌부터 확인하십시오. 행동하는 사람만이 부의 열차에 올라탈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계좌를 우상향하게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